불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마음을 다잡아도 불안은 문득문득 찾아오곤 하죠. 그런데 신기한 건 똑같은 상황 앞에서도 어떤 사람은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평정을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건 사건이 아니라 해석이라고. 지금 당신을 짓누르는 불안도 생각을 바꾸면 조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문장은 스토아 철학의 거장 에픽테토스가 남긴 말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해석이다. 이 한 문장 안에 인간의 감정과 마음을 다스리는 핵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절망하고 어떤 사람은 담담하게 받아들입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불안, 두려움, 걱정. 이 모든 감정은 사건 자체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에픽테토스는 이 진실을 이천 년 전에 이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스토아 철학은 기원전 삼 세기 고대 그리스의 한 현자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그 시대는 혼란과 전쟁이 끊이지 않던 때였죠. 사람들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시대에 스토아 철학자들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그들이 찾은 답은 단순했지만 깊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것에는 마음을 쓰지 마라. 로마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정치가이자 사상가였던 세네카, 노예 출신이었던 에픽테토스. 신분도 환경도 모두 달랐지만 이들은 모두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감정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지만 그 감정에 끌려갈지 한 걸음 떨어져 볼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평정의 기술을 만들어낸 사람들. 그들이 바로 스토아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불안은 어디서 올까요? 건강이 걱정될 때, 가족 문제가 마음에 걸릴 때, 미래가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그런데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불안은 상황이 만드는 게 아니라 상황을 해석하는 마음이 만든다고. 같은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도 한 사람은 이제 끝이야 라고 절망하고 다른 사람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자라고 생각합니다. 차이는 사건이 아니라 해석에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이 말하는 감정 거리두기란 무엇일까요? 첫째, 떠오르는 감정을 즉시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 왜 나는 이렇게 약한 사람일까라고 자책하지 마세요. 감정은 그냥 올라오는 겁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둘째, 감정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불안하다가 아니라 지금 불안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작은 표현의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감정은 나의 일부이지만 나 자체는 아니니까요. 셋째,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건강이 걱정되나요? 걱정 자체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관리하는 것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마음에 걸리나요? 상대방의 행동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태도로 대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노후가 두렵나요? 미래는 누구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지는 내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스토아 철학의 핵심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 그렇다면 감정을 거리두기 하면 왜 불안이 줄어들까요? 첫 번째 이유는 감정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감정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아, 지금 불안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인정하는 순간 불안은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해석을 바꾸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감정에 휩싸여 있을 때는 모든 게 최악으로만 보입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면 다른 해석, 다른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파도처럼 왔다가 갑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중심이 단단하면 파도가 와도 배는 뒤집히지 않습니다. 스토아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은 막으려 할 때 커지고 바라볼 때 작아진다. 불안을 없애려고 애쓸수록 불안은 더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불안을 그냥 바라보면, 아, 지금 이런 감정이 있구나 하고 인정하면 신기하게도 불안은 조금씩 잔잔해집니다. 여러분, 불안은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다만 불안에 삼켜지지 않는 것, 불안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것. 그것이 스토아 철학이 가르쳐주는 감정을 다스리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첫 번째, 감정 이름 붙이기 오 초. 불안이 올라올 때 그냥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보세요. 지금 걱정이 올라오고 있다. 지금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감정과 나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단 오 초면 됩니다. 하지만 이 오 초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자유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두 번째, 통제 구분 노트. 오늘 하루 중 가장 걱정되는 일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종이에 두 줄을 그어보세요. 왼쪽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오른쪽에는 내가 할 수 없는 것. 예를 들어 건강검진 결과가 걱정된다면 할 수 있는 것 병원 예약하기, 생활 습관 바꾸기, 정보 찾아보기. 할 수 없는 것 이미 나온 결과, 의사의 판단, 미래의 모든 것. 이렇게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할 수 없는 것은 조용히 내려놓으세요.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세 번째, 거리두기 문장 한 줄. 불안이 찾아올 때마다 이 문장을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이게 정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인가? 이 질문 하나가 불필요한 걱정의 구십 퍼센트를 걸러줍니다. 반복할수록 불안은 줄어들고 마음의 평정은 조금씩 자리 잡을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불안이 사라지는 것이 평정이 아닙니다. 불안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이 평정입니다. 오늘도 불안이 찾아왔다면 그것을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아, 지금 이런 감정이 있구나. 그렇게 한 번만 인정해 주어도 마음은 조금 더 자유로워질 겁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조용한 평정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